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와이지 플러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이지 플러스는 이제 그 와이지에서 그 활동하는 그 아티스트들이 앨범을 내게 되면 앨범이나 뭐 굿즈 판매 이런 거를 그 하고 있는 회사죠. 어쨌든 지금 와이지 플러스 주가 차트를 보시면 완벽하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신고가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신, 전형적인 신고가 패턴 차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이런 거를 흔히 말해서 이제 고가놀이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어, 매수기회를 조정을 거의 안 주고 있죠, 최근에는. 그러면서 매수기회를, 저점 매수기회를 안 주고요. 계속해서 신고가를 그 갱신해 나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그 블랙핑크가 우리나라 걸그룹 최초로 빌보드 차트 순위 역사를 새로 쓰면서 기대감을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블랙핑크가 또 추후에 정규 앨범을 그, 그 판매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죠. 정규 앨범이 나왔을 경우에 뭐 빌보드 앨범 차트 일 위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일 위도 불가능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스엠의 슈퍼엠도 데뷔하자마자 빌보드 이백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했었고요. 뭐 방탄소년단은 말할 것도 없죠. 방탄소년단은 뭐 지금 빌보드 핫백 순위에서도 일 위를 이 주 연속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류 케이팝 지금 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중심에 있는 걸그룹은 당연히 블랙핑크다. 지금 블랙핑크를 글로벌적으로 따라올 수 있는 국내 걸그룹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뭐 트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일본 쪽에서, 아시아 쪽에서는 좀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글로벌적으로는 블랙핑크한테 전혀 안 되죠. 전혀 안 되고요. 블랙핑크는 그 제가 알고 있기로 와이지에서 처음부터 그 데뷔를 시킬 때부터 글로벌 시장을 겨냥을 해서 만든 걸그룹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 전략대로 글로벌 시장에서 팬덤을 형성하면서 블랙핑크에 대한 그 팬층은 점점 두꺼워지고 있, 있고요. 어, 빌보드 순위가 말을 해주고 있죠.
빌보드 순위가 제가 알고 있기로 핫백에서도 십삼 위까지인가 올라오지 않았나요? 어, 걸그룹으로서는 진짜 엄청난 순위인 거죠. 빌보드 차트 순위에 그렇게 높은 순위를 올렸다는 거는 보이그룹이 아니고 걸그룹이 그렇게 올렸다는 거는 상당히 이례적이고 대단한 일이다. 그리고 와이지의 그 음악을 보면 사실 제이와이피는 좀 약간 귀여운 스타일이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아시아 시장에서 좀 먹히는 것 같고, 어, 블랙핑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어봐도, 어, 귀엽다기보다는 좀 멋있는 스타일, 그러니까 글로벌적으로 충분히 먹힐 수 있는 그런 음악들을 이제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YGPLUS 종목으로 와서 얘기를 해드리면, 이 종목은 완벽하게 지금 우상향을 삼 개월 가까이 우상향을 유지하면서 신고가를 계속 종가상으로 갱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존 주주님들은 이 종목 팔 이유가 전혀 없죠. 매도할 이유가 없이 계속 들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뭐 저가 매수 기회를 안 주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결국에는 매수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뭐 지금 구월 구일날 칠천이백 원까지 갔었는데요. 어쨌든 종가상으로는 금요일날 이제 신고가를 갱신했고, 추후에 저는 칠천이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까지도 뭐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지금 얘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개인적인 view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블랙핑크가 글로벌적으로 성공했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볼 때는 블랙핑크는 앞으로도 팬덤이 점점 더 커지면 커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신규 정규 앨범을 냈을 때 빌보드 앨범 차트 뭐 상당히 상위권 진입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좀 오버해서 보면은 슈퍼엠처럼 어, 빌보드 앨범 차트 일 위도 그렇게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대형 호재가 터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칠천이백 원 신고가는 뚫는 거고요. 어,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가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엔터주들이 또 흐름이 다 좋기 때문에 어, 엔터주들 상승세도 지금 무시 못하죠. 어, 블랙핑크에 대한 기대감은 앞으로도 상당히 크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요. 와이지 플러스 그 수익 내고 계신 주주님들 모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더 큰 수익 나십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이 저에게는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감사합니다.